그렇지. 이렇게만 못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바로 슛 때리니까 오. 이렇게 해서.
때립니다.
마시마를 누가 혼자 막기보다는 팀으로 막기 때문에.
팀워크가 좋았어요.
하면서 슈팅 상황까지 만들었는데
도유미 턴,
서기가 다시 한번 슈팅. 그림이 계속 네, 민서와 우희준. 네.
아니, 리사 줘도 돼, 리사.
다시 한번 정예원과 마시마의 싸움. 마시마 서기, 이번에 민서가 나타납니다. 민서 나옵니다. 김설이 서기가 막아냅니다.
톱니처럼 하나처럼 한 명이 안 되면 두 명이, 한 명이 지나가면 다른 동료가 엄청 빨리 접근하죠.
네, 민서 다시 한번 마시마 벗어납니다. 자, 마시마에게 서기가 붙어 있고요.
골때녀 전 시즌을 통틀어 가장 모범적인 팀워크를 보여준 경기라 평가함.
민서가 버텨내고 빼줬습니다. 하지만 마시마가 움직입니다.
결과보다도 과정을 칭찬함.
하고요. 가운데 우희준 비어있습니다.